칠 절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내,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예수님의 사도 중에 빌립이라는 제자가 있었어요. 빌립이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주여, 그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그러지 마시고 아버지를 보여주세요. 그러면 되지 않습니까? 아버지를 보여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그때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구 절에 빌립아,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예. 그러니까 빌립이나 모든 사람들, 오늘 대부분의 모든 사람들이 소원이 뭐냐? 하나님을 직접 보길 원해요. 예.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그 뭐 하나님 딱 보면 끝나는 건데 뭐 이렇게 하나 예수님 말이 많습니까? 그 뜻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보, 보이는 하나님을 원해서 자꾸 뭘 만들어요. 하나님 안 보이니까 이거 계신 거야 안 계신 거야 자꾸 의심이 가고 뭔가 세상 말로 심상치가 않아요. 그래서 만질 수 있는 보이는 하나님, 그래서 우상을 만들고, 조각을 만들고, 그래서 보이는 것, 저 태양을 섬기고 달을 섬기고, 예, 태양은 그 바로 이집트 태양을 섬기고, 달은 저 회교 초승달, 이왕 섬기는 그 보름달 섬기고 초승달, 초승달 섬기고, 그게 그게 알라야, 알라. 뭐 또 뭐 이상한 어 뭐 조각을 섬기고 바위를 섬기고, 자꾸 사람들은 보기를 원해요. 어, 있는 것 만든 만든다든지 해가지고 자꾸 우상을 섬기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그 어, 예수님 오실 때까지 뭐가 문제냐면은 자꾸 우상을 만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답답하니까, 하나님이 답답하니까, 나 외엔 다른 신, 나 외엔 다른 신이 없다. 이 계명이 뭐야? 십계명. 우상을 만들지도 말고 섬기지도 말라. 예, 어떤 형상이 만들지 말라. 그런데 여기서 이제 문제는 피조물은 하나님을 볼 수가 없어요. 피조물이 어떻게 조물주 하나님을 봅니까? 또 하나님은 만물보다 크신 분이에요. 만물을 지으신 분이니까 만물보다 당연히 크겠죠. 예. 그 요한복음 십 장에서 예수님 말씀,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에서 빼앗을 자 없다. 만물보다 크신 분을 어떻게 보냐고. 같은 피조물인데도 개미는 사람을 못 봐요. 개미가 사람을 어떻게 봅니까? 보더라도 어, 발톱, 발톱도 잘 못 볼 거야. 어떻게 사람을, 만물보다 크신 창조주를 어떻게 보냐고. 이게 딱한 거예요. 또 하나님은 영이시잖아요. 요한복음 사 장에서 하나님은 영이시니 그랬잖아요. 예배하는 자가 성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 육체를 가지고 있는 이 삼 차원에 있는 육신의 눈을 가지고 어떻게 오 차원에 있는 신을 볼 수 있냐고요. 차원이 다르지. 그렇죠? 죄덩어리, 타락한 죄덩어리가 어떻게 거룩한 하나님을 볼 수 있냐고요. 그건 불가능한 거예요. 어, 심지어는 모세도 하나님을 보기를 원했어요. 모세도. 자꾸 모세, 하나님이 모세에게 나타나서 계속 말씀만 하시지 하나님의 모습을, 모습이 못 보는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기 삼십삼 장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 앞에 특별 기도를 해요. 하나님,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싶습니다. 그냥 말씀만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좀 보여주세요. 모세마저도. 그때 하나님이 네가 나를 보고 살, 살 수가 없을 것이다. 나를 본 자는 살 수가 없다. 예. 하여튼 어, 인간의 숙제가 뭐냐? 하나님을 보기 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인간의 수건을 풀어주시기 위해서 한 가지 일을 행하셨어요. 그게 뭐예요? 직접 내려오셨어. 육체로 오셔. 보이는 하나님. 직접 내려오셔서 하나님, 보이는 하나님으로 오신 분이 계세요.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세요. 근데 직접 오시면 다 죽으니까 영광을 가리고 오셨어요. 뭘로? 육체로. 육체로 가리고 오셨어요. 시내산에 오실 때는 빽빽한 구름과 흑암으로 가리고 오셨지만 왜 인간들이 죽으니까 이제 보이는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시고 직접 내려오신 분인데 제이의 하나님, 신이신 예수님이 육체로 가리고 오셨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에 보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육신으로 가리고 오신 거예요. 말씀이신 하나님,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거룩하신 그 하나님이 그 영광과 그 전능성을 육체로 가리고 오신 거예요. 예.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니까? 여기 빌립을 향해서 빌립아 십사 절, 십사 장 어, 여기 몇 절이죠? 구 절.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누구를 보았다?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이 미련 곰탱이들은 깨닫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거야. 예. 내 안에 아버지께서 계시는 거야. 내가 신이야, 하나님이야. 육체로 입고 온 것뿐이야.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예. 그래서 당신의 그 영광의 그 거룩성, 신성을 가리고 육체로 오셔서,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그래도 잘 못 믿겠거든. 못 믿겠거든. 내가 하는 말을 잘 들어봐. 내가 하는 말, 예수님의 말씀. 이게 내가 스스로 하는 말이 아니라 내 안에 아버지께서 계셔서 아버지께서 하시는 말씀을 내가 하는 거야. 내가 아버지 안에, 내가 아버지가 내 안에 있는 거야. 나는 하나님이야. 아버지와 동등한 하나님이야. 내 안에 신성, 거룩성, 아버지의 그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 그래서 내가, 내, 내가 하는 말이 곧 아버지께서 하시는 말씀이야. 아버지와 나는 하나야, 하나. 네.
그래도 못 믿겠거든? 지금 몇 단계? 삼 단계인가? 그래도 못 믿겠거든? 십일 절. 내가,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거하심을 믿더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아직도 의심이 가거든? 뭘로 말미암아 나를 믿어라? 내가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어라. 예. 내 말을 통해서, 내가 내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인 걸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내 안에 계신 걸 믿어라. 나를, 나는 하나님과 하나가 있기 때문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것이다. 그래도 의심이 가거든 내가 행하는 그 일로 내가 하나님이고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신 걸 믿어라. 내가 행하는 일, 예수님 행하시는 일이 뭐예요? 예수님 행하시는 일, 물 위를 걸어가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오병이어 기적, 칠병이어 기적, 예. 보리떡 다섯 개 가지고 수만 명을 어떻게 먹여요? 하나님만이 창조 기적이거든요. 예. 모든 병을 고치시고, 예? 모든 귀신을 쫓으시고, 한순간에 앉은뱅이 일으키시고, 내가 행하는 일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인 것을 믿어라. 아멘? 그럼 믿을만 하죠? 그래도 못 믿겠거든. 마지막이에요. 십삼 절 십사 절에 내 이름으로 내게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러면 내가 시행해 주겠다. 무엇이든지. 십삼 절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말 영광을 받으시게 함이라. 십사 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라는 것은 내가 전능한 하나님이라는 그 뜻이에요. 예? 내게 구해봐. 내가 다 행해 줄 거야. 그것이 내가 하나님 된 증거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 증거야. 아버지와 나는 하나야, 하나. 그 요한복음 십 장에서 말씀하셨죠? 예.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의 손을 빼앗을 수 없느니라. 아버지와 나는 하나이니라. 동등. 예. 그래도 못 믿게, 못 믿으면 그 사람은 택한 사람이 아니야. 그 사람은 구원 못 받아. 그런 뜻이 되겠죠? 예. 그래서 어, 예수님은 어, 우리에게 예, 보이는 하나님. 예수님은 본래 하나님이시고 아버지와 하나이신 분.
그래서 우리가 어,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래서 오늘도 예수님께 그 의심했던 거, 불신앙, 불순종 회개하시고, 이 불신앙의 뿌리가 깊어요. 두려워하는 거, 그게 불신앙이에요. 주님이 임마누엘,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럼 여기 함께 계시는 거예요. 예, 마태복음 이십팔 장 끝에 가서, 예, 볼지어다. 중요하니까 잘 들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 복수예요. 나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내가 함께 하느니라. 임마누엘, 지금 함께 계시는 거예요. 예. 그런데 두려워한다? 그 불신앙이에요. 걱정한다? 염려한다? 죄 짓는다? 그 불신앙이거든. 죄 중에 무슨 죄가 뿌리죄예요? 불신앙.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 책망받아요. 이 불신앙 회개하시고, 예. 그 다음에 어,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내게 무엇인지 구하라. 내가 희생해 주겠다. 내가 전능한 하나님이야. 무엇이든지. 아멘. 예, 오늘도 회개하시고, 오늘도 불신앙 회개하시고, 하나님 앞에 예수님께 기도하시고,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고맙습니다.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 주여, 하늘문을 열어주소서. 주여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오 불신앙을 용서해 주소서. 의심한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교회만 왔다 갔다 하고 믿는 척만 하시고 사실은 불신앙의 뿌리가 깊어서 날마다 근심하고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날마다 낙심하고 좌절하고 불신앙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임마누엘, 어, 보이, 보이, 보이는 하나님, 육체로 오신 하나님 예수님.